예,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세포의 연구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먼저 생물체라는 것은 세포로 되어 있다 하는 것은 익히 알 겁니다. 알죠? 어떤 세포는 한 개의 세포로 되어 있는 그런 생물체도 있고요. 단세포 생물요. 그리고 어떤 것은 여러 개의 세포로 되어 있는 다세포 생물도 있고요. 여하튼 생물은 세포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런 세포를 어떻게 연구하는가, 그 바로 연구 방법에 대해서 오늘 공부할 건데요. 여러분들 세포의 연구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에 세포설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고 그런 다음에 할게요. 세포라고 하는 것은 누가 발견했냐 그러면 로버트 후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로버트 훅, 라이트 훅, 레프트 훅이 아니고 로버트 훅이라고 하는 사람이 발견했죠. 로버트 후크가 자신이 직접 만들어 현미경 가지고 참나무 껍질을 관찰을 했더만 벌집 모양의 그러한 구조가 보였고, 바로 그 하나하나의 방을 세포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이 사람의 관측한 부위는 어디라고요? 참나무 껍질 부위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참나무 껍질에서도 맨 바깥쪽 층에 있는 그 부위를 본 거죠. 우리는 그 부위를 뭐라고 하냐 그러면 코르크라 그래요. 코르크. 일반적으로 식물체에서 가장 바깥쪽에 있는 껍질, 거기를 코르크라고 하죠. 바로 이 부위를 관찰한 겁니다. 즉 참나무의 코르크 부위예요. 이 부위를 관찰했더만 이렇게 벌집 모양의 구조가 나왔고, 바로 그 방 하나하나를 세포라고 이름 붙인 거죠. 물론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니니까 세포라고 이름 안 붙였겠죠? 셀이라고 했습니다. 셀. 바로 이제 이걸 우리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작은 방 그런 뜻이죠. 그걸 이제 다시 한자로 이렇게 바꾼 것이 세포입니다. 세포. 여하튼 이래가지고 세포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로버트 후크가 실제로 관찰한 것은 살아있는 세포는 아닙니다. 바로 이 부위에 있는 세포는 다 죽어있는 세포죠. 즉 세포 내용물이 다 분해돼 버리고 세포백만 남아가지고 어떤 형태를 만들어 놓은 거, 그걸 본 거죠. 그래서 죽은 세포의 세포백을 본 거죠. 그래가지고 작은 방처럼 나타났던 거죠. 여하튼 그렇습니다. 자, 이게 바로 참나무 껍질 부위를 관측한 모양입니다. 벌집 모양들이 보이고 이렇게 개개의 방 하나하나를 뭐라고 한다고요? 세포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셀이라고요.
이제 그 이후에 1838년에 독일의 슐라이덴은 모든 식물은 세포로 되어 있다 하는 식물 세포설을 주장을 해요. 그래가지고 최초로 세포설이 나온 겁니다. 그러다가 다시 1839년에 독일의 슈반도 모든 동물은 세포로 되어 있다는 동물 세포설을 이렇게 주장하였고요. 그 이후에 1855년에 독일의 피르호가 세포는 기존에 살아있는 세포로부터만 만들어진다라고 주장을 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모여져 가지고 세포설을 만들죠. 그러니까 누구 하나가 세포설을 주장한 것은 아니고요. 여러 학자들이 주장한 것들이 모여가지고 세포설이 나온 거죠. 자, 세포설의 내용은 이겁니다. 모든 생물은 하나 이상의 세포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 모든 생물체는 다 세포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이제 나중에 우리가 공부를 더 하면 생명체인데 세포로 되어 있지 않는 그런 예외도 있죠. 그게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바이러스죠. 하지만 바이러스 말고는 다 세포로 되어 있다 하는 거. 따라서 이렇게 말을 하면 맞다라고 해줘야 돼요. 바이러스라고 하는 예외가 있는데요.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 하여튼 이렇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이 말이 나오면 맞다라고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세포는 모든 생물의 구조적, 기능적 단위다. 이 말은 세포가 모여가지고 어떤 구조, 형태를 만든다는 겁니다. 따라서 구조적 단위다, 이런 말이고요. 또 세포가 모여가지고 어떤 기능을 만들어내요. 생물체의 기능을. 그래서 기능적 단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포는 생물체의 구조적이면서 기능적인 단위다, 이런 말이죠. 이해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모든 세포는 기존의 세포로부터만 만들어진다 하는 거. 이게 바로 세포설의 내용들이죠. 하여튼 이렇게 해서 세포설이 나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하튼 자, 세포가 뭐다 하는 거에 알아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세포의 연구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생물2에 나오는 이 세포의 연구 방법이 크게 이런 것 등이 나오죠. 책에 보면, 교과서에 보면 광학현미경이 뭐냐, 전자현미경의 원리, 그리고 세포배양법, 세포분해법, 자가방사법 이런 것이 나오는데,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알아볼 것은 광학현미경, 전자현미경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요 두 개에 대해서 할게요. 예, 먼저 광학현미경입니다. 예, 광학현미경은 보통 우리가 학교에서 쓰는 그게 바로 광학현미경이죠. 예, 광학현미경은 유리로 만드는 렌즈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유리로 만든 대물 렌즈하고 접안 렌즈를 통해서 물체를 통과한 가시광선 빛을 다시 렌즈를 통과시켜 가지고 렌즈로 통과시켜 가지고 상을 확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체를 통과한 가시광선 빛이 렌즈를 통과할 때 렌즈에 의해서 굴절되면서 결국에 상이 확대가 되는 거죠. 그게 바로 광학현미경이죠. 그러니까 빛 중에서 어떤 빛을 쓴다고요? 가시광선 햇빛을 쓰는 겁니다. 자외선, 적외선은 안 쓰고요. 우리 눈에 보이는 햇빛, 바로 가시광선 그 빛을 써가지고 물체를 본다. 그래가지고 광학현미경이죠. 예, 하여튼 이거요. 유리로 만드는 렌즈, 그리고 가시광선을 굴절시킨다 라고 하는 거요. 예, 광학현미경은 전자현미경에 비해서 배율이 낮고 해상도도 낮죠. 해상력 또는 해상도도 낮습니다. 해상력 그러면 좀 쉽게 말하면 선명도입니다. 선명도. 하여튼 광학현미경은 전자현미경에 비해서 배율도 낮죠. 배율이 높아봤자 약 1000배가량 볼 수 있는데, 하지만 1000배로 보더라도 워낙 해상력이 낮아가지고 그게 선명하게 안 보여가지고 1000배로는 잘 안 보이죠. 해봤자 600배 정도 이거로 보는 건데, 여하튼 배율도 낮고 해상력도 낮다. 하지만 살아있는 세포를 관찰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장점이 있죠. 전자현미경에 비해서. 이건 나중에 말을 할 건데요. 전자현미경은요, 관찰하려고 그러면 표본, 시료, 그걸 바짝 말려야만 합니다. 이 표본을 바짝 말리는 과정에서 그 표본은 다 죽어버립니다. 이래서 살아있는 세포를 볼 수가 없어요. 물론 광학현미경으로 보는 경우라도 세포를 염색을 해버리면 그때 죽어버리기 때문에 이때는 살아있는 세포를 관찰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세포를 염색하지 않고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는 이제 즉 세포의 외형을 보려고 할 때는 염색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제 그냥 살아있는 세포를 관찰할 수 있다 하는 그게 바로 장점입니다. 예. 여러분들 광학현미경도요, 예, 이런 말이고요. 광학현미경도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이 있고, 그 다음에 위상차 현미경이 있고, 형광현미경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학교에서 쓰는 그 현미경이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이죠. 그러면 다른 거하고 구별되는 점은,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은 물체를 보는 방법이, 즉 형태를 알아내는 방법이 그 물체를 통과할 때 부위별로, 물체 부위별로 빛의 투과량이 달라져 버려요. 그래가지고 투과량이 많은 데는 밝고 투과량이 적은 데는 어두워가지고 이래가지고 형태 구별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이죠. 그러니까 형태를 보는 방법이 빛의 투과량 차이로 형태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체를 빛이 통과할 때 물체의 부위별로 빛의 투과량 차이가 나가지고 그게 결국에 명암 차이를 만들어 가지고 형태를 보는 거죠. 그게 바로 요겁니다. 이 경우요, 세포의 내부 구조를 보려 그러면, 그러니까 핵을 보려 그러면 핵하고 세포질은 또 빛의 투과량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핵하고 세포질이 구별이 안 되거든요. 이래서 핵을 보려고 할 때, 즉 내부 구조를 보려고 할 때 염색을 해야만 그렇게 내부 구조가 보입니다. 그게 바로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이죠. 그 다음에 이제 위상자 현미경은 뭐냐 그러면 이 경우는 형태를 보는 방법이 빛의 투과량 차이가 아니고요. 예. 이 경우는 물체 부위마다 빛이 통과할 때 굴절률이 달라져 버려요. 바로 그 빛의 굴절률 차이로 형태를 봅니다. 그게 바로 위상자 현미경이죠. 그러니까 이 경우하고 이 경우는 좀 다르다 하는 거를 우리가 구별해야 돼요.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은 무슨 차이? 예, 빛의 투과량 차이 때문에 형태를 구별하는 거고, 위상자 현미경은 무슨 차이? 빛의 굴절률 차이 때문에 물체의 부위별로 그렇게 해가지고 형태를 알아내는 겁니다. 이 경우는 염색할 필요가 없어요. 내부 구조를 볼 때도. 따라서 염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살아있는 세포를 계속해서 볼 수 있다. 염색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살아있는 세포를 미안합니다. 볼 수 있다 하는 것이 장점이죠. 자, 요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그 다음에 형광현미경은요, 세포의 특정 부위하고 잘 결합하는 형광물질을 넣어줍니다. 세포에다가. 그러면 그 특정 부위하고 결합을 해버리겠죠? 그런 다음에 자외선을 쏘아버립니다. 그러면 자외선을 쏘아버리면 그 부위가 형광빛을 발해요. 뭐 일반적인 빛도 이렇게 형광물질에다가 쏘아버리면 형광이 생기는데, 일반적으로 자외선을 쏘았을 때 형광이 잘 나오기 때문에 자외선을 쏩니다. 그래버리면 바로 그 특정 부위하고 결합한 그 형광물질에서 형광빛이 나와가지고 그 특정 부위만 보이는 거죠. 그래가지고 특정 부위를 관찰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형광현미경이에요. 여러분들 빛 중에서 형광빛이라고 하는 말 들어봤죠? 어두울 때 그 차량 표지판에서 나오는 그 빛이 형광빛이라고 하는 빛인데, 하여튼 요 형광빛을 나오게 해가지고 특정 부위를 보게 한다.
또는 이제 세포 내 특정 분자하고 잘 결합할 수 있는 형광물질을 또 투입을 해버리면 특정 분자하고 결합을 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분자의 세포 내 위치하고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되는가, 그 양상을 알아낼 수가 있죠. 이게 바로 형광현미경입니다. 아시겠죠? 뭐가 뭔지? 예. 예, 분자의 세포 내 위치와 시간에 따른 변화 양상을 관찰할 수 있다. 예. 자, 이제 일반적인 광학현미경부터 조금 더 알아볼게요. 네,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이죠. 이거 다 중학교 때 다 배웠고, 그리고 학교 다닐 때 이런 현미경 아마 다 구경해 봤을 겁니다. 이 시간에는 뭐 현미경의 구조 배우는 거 아닙니다. 그냥 이렇다는 거죠. 밑에 반사경이 있고, 조리개 있고, 재물대 있고, 대물렌즈, 경통, 접안렌즈 있고, 조동나사, 미동나사가 있다 하는 그런 식이죠. 이것도 역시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인데 빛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물체를 통과하고 그 다음에 다시 렌즈를 통과해가지고 눈으로 가는 거죠. 하여튼 밑에서부터 빛이 올라와서 물체를 통과하고 그 다음에 렌즈를 통과하면서 상이 확대돼 가지고 보이는 거예요. 예, 그렇고요. 자, 상이 확대되는 원리가 렌즈를 통과할 때 굴절이 되기 때문에 상이 보이는 거예요. 자, 지금 이 물체가 렌즈를 통과할 때 굴절되면서 이렇게 상이 커져 버려요. 물체의 상이. 다시 이것을 두 번째 렌즈, 이게 바로 접안 렌즈죠. 다시 이것이 또 빛이 굴절되면서 결과적으로 더 크게 확대가 되어버립니다. 그래가지고 물체가 확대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대물 렌즈고요. 그러니까 두 개의 렌즈에 의해서 굴절되면서 상이 커져가지고 바로 확대가 되는 거. 그게 바로 광학현미경의 그 원리예요. 상을 확대하는 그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이나 위상차 현미경이나 형광현미경이나 다 이런 원리에 의해서 상이 확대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다시 알아보면 이거 아까 언급했죠? 물체 부위별로 통과하는 빛의 투과량 차이로 명암의 차이가 생겨가지고 형태를 구별한다 하는 거예요. 역시 세포의 내부 구조를 관찰하기 위해 세포를 염색한다. 그게 바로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제 위상차 현미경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는데 물질의 부위별로 굴절률 차이에 의해서 위상차가 생기고 이를 맹암으로 바꾸어서 형태를 관찰하는 그 현미경입니다. 위상차가 뭐냐는 것은 좀 이따 설명할게요. 하여튼 부위별로 빛이 통과할 때 굴절률의 차이가 나가지고 굴절되는 각도가 달라가지고 결과적으로 위상차가 생겨가지고 그 위상차를 다시 맹암으로 바꾸어가지고 형태를 알아보는 그게 바로 위상차 현미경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살아있는 시료를 염색하지 않고 관찰할 수 있다. 시료가 바로 우리가 관찰하고자 하는 재료를 말합니다. 관찰하고자 하는 세포 또는 뭐 시료, 표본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굴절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요. 뭐 굴절 중학교 때 배웠을 것 같은데 굴절이 뭡니까? 예, 요거죠.